키 오면 안 돼. 이거 방전 다 됐어. 브레이크 잠겼다, 브레이크. 아, 이거 완전 방전이야. 고전압도 방전이야. 그냥 점프 뛰어서 브레이크만 해제시키고 가자고.
완방.
EPB 해제.
하도 오랫동안 세워 있어가지고 브레이크 잠겼을 수도 있어. 안 나가지? 자, 하나, 둘, 셋. 아유, 브레이크 잠겼었네. 쩔었어, 쩔었었어. 힘내, 힘! 힘쓰라고! 배터리 다 뛰어봐. 15년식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자동차 폐차하려고 했던 중고차인데 구매를 하신 거예요. 주행 중에 고속도로에서 섰다고 해야 되나? 제가 전달받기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시동이 안 걸린 상태에서 저희 자동차의 모든 것 신부점으로 차량이 입고되었고, 점검을 했을 때 HSG 모타가 다 타버린 상황이었어요. HSG 모타는 신품으로 장착을 해놨는데, 그런데 HSG 모타가 탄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엔진의 문제였어요. 빨리 엔진을 빼봐야 될 것 같아요. 폐차하는 자동차를 구매를 하는 겁니다. 아유, 뭐야 이거.
뭐 깨진 것 같은데요?
뭔가 다 깨진 것 같은데? 아닌가? 손이 반짝반짝해.
어우, 여기도.
야, 온통 다 쇳가루네 이거.
오이씨. 이거 보세요.
야, 이거 엄청나다.
이야.
쇳가루 이거 뭐야. 와, 뭐야. 어마어마한데? 타이밍 tensioner 쪽에서 엔진오일이 지금 빠지고 있는 건데 색깔이 엔진오일 색깔이 아니죠. 금속가루가 깎여가지고 이게 이거는 재사용할 게 없겠는데 이 엔진은.
오우씨.
와, 요 근래 역대 최고인데 진짜 이건. 아, 다 썼어.
아유.
아.